입니다.
아니, 안 했다. 이제 시작. 뭐라고요?
시작!
시작하자고요? 자, 가위.
시!
가위바위보.
<laughs> 네.
아빠 먼저 한대요. 용용용. 비 온다고?
병, 아니었습니다.
몰랐어요. 개가 있어요.
이 뭐니 뭐니 해도 이 백머리지.
도.
음.
용용용. 호이? 개 합쳤어요. 개 합쳐봤어요. 도. 어, 다 잡았네. 하세요. 모.
어, 도개걸윤모
그가 그가. 응, 하세요. 왜 그거는 새로 올릴 비지 그냥. 막 목을 나왔으면 아예 들어갔을까 얘가. 목을 나와서 여긴데. 왜 그랬대? 백도 없다. 아, 아깝다. 도에 있었는데 아까. 다 잡아먹어가지고.
두개걸.
응? 봐라. 아까 시야증 갔을까 얘가. 그대로 있으면. 개, 또 개 간대요. <clears throat>
그러면 여기 안 돼요.
얘 하나 들어가기 직전이네. 그래도. 글, 글에 올렸어요. 개 하나 들어갔네요. 어디 놔두나요, 니는? 야, 이, 조심해래요. 야, 그 보이니 놔둬야지. 왜 안 보이니 놔두는데? 일로 두고 일로.
저 그러면 여기에 놔두겠습니다. 여기.
알았어, 알았어요. 그건 놔두는 거야.
여기 좀 멀어서.
도, 도 안에 들어갔대요.
도에 안 가겠습니다.
빨리 하세요. 개,
개 하나 개, 개 하나 개.
개, 자, 먹고, 치아 빼고.
뭐 한 개짜리니까 괜찮아.
용용용, 호이? 도다. 도고 나왔는데, 한 칸 진진. 글. 오, 다행이다. 한 칸 이동할까 막 고민했었는데, 아빠가. 한 칸 이동해서 잘 먹겠네. 응? 오이! 개다. 아, 또 개, 한, 개 이동했고.
어떻게 할 겁니까? 슈.
뒤에도 개네. 어이씨, 잠을 오네. 안 되는데.
아니에요. 저 이쪽에서 이쪽으로 올 거예요.
그니까요. 걸, 도개, 걸.
아, 요거 잡아먹을 수 있었는데.
그래. 그 이야기 한 거잖아, 아빠가. 걸. 오씨, 빠다. 씨, 두 개째인데, 이거 들어가면. 걸. 아빠 이따 걸 이동했다. 개. 아, 지금 못 잡먹겠네, 아빠가. 잠 보고 싶었었는데.
개 도망가자.
오늘은 제가 이기겠습니다.
글.
좋았고요.
두 개 들어갔네요. 정말 빠르다. 이번에는. 이번엔 네가 이기겠다. 글. 이거 하나 들어갔대요. 아빠는. 이거 하나 들어가고.
내가 잡으려고 했었는데.
글.
걸.
하, 이 대 일. 이제 이상해. 슉. 도. 한 칸 올라왔대요.
한 칸 올라왔대요. 음.
백도. 유후후.
괜찮아요.
개 나오면 잡을 수 있대요.
괜찮아요. 저.
개가 나오네요. 오, 잡았다. 개 잡으면 비고요. 주세요. 후이.
괜찮아.
개. 아, 개인데 어떡하지? 안으로 들어갈래요. 두 개. 하세요.
준비하고 있다! 이 녀석!
<laughs> 준비하고 있나, 이 녀석아. 하세요. 도.
아, 도네.
걸 나오면 잡아먹는데요. 걸 나오면. 걸 나오대, 걸. 어, 개다. 어? 개 나왔대요.
도긴 아니나요?
도대요. 개 나오던가요? 어이씨, 유시 나왔네. 유시 잡으면 되네요. 두 번 할 거 있대요. 맞아. 유시 두 번에 먹고 있고.
두 번?
어이씨. 어, 또 유시네요. 유도 합치고요.
아니, 엄마 데리러 갈게요.
어이구야. 두 번 할 거 있는데.
안녕, 엄마 데리러 갈게요.
일단 도, 도 나왔고요. 마지막 한 번 더 남았어요. 자, 남았어요. 가만 앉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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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요. 앉아요. 장난 좀 치지 마려. 아야 했어? 그래, 장난치지 말라니까요.
네네네네네.
던졌어요. 개 나왔어요.
야야야야야.
개니까 합쳤어요. 세 개 합쳤어요.
야야야야야야야.
큰일 났어요. 세 개 합쳤어요.
또 보고요.
개. 어, 잡았네. 내 거. 야, 그거는 끝나는 데인데 왜 그건 안 끝났노? 걸.
걸, 예!
어! 안 돼! 안 돼. 개 나오면 잡아먹는데, 이거. 도망가야 된다. 도망가야 돼. 도망가야 돼. 돼. 일단 도망갔어요. 걸. 어, 이거 못 잡아먹는다.
고개고
이게 왜 걸고 갔노? 이게 가만히 있지. 못 잡아먹잖아. 아이 들어갔는데. 어, 백도다. <laughs> 아빠가 잡아먹다. 아빠가 잡아먹다. 어쩌면 좋나, 지였나. 응. 아빠가 잡아먹네, 백도로. 또 백도다. 한 칸 뒤로 가야지. 여기로 가야지. 안전하게 갔으면 되지. 걸. 걸 나온다, 걸. 아, 또 도네.
도,
도 하나 놔뒀고.
도 하나 안 놔둬놨고, 뭐고, 한 칸 안 가고, 도 잡아먹고,
어, 뭐다. 도. 어, 잡았네. 어이씨, 없는데? 어, 잘하고 있네. 도 어떻게 할 건데?
또 이걸로 가고.
올라가고, 아빠 세 개짜리 도망가면 된다. 어, 이 뭔데?
모르겠어요. 작은 수니까 이렇게.
이 도할까요? 아싸, 자무 빼고, 그러면 나도 걸 나오던가 윤 나오면 되네. 개가 나왔네. 안에 들어가 빼고, 개를 안에 들어가 빼고.
아, 왜 밀어치세요?
밀치려고 했네요. 쓰여진 거 어떻게 하라고요?
윷, 윷이고요.
유시다. 어떻게 할래요?
윷 한 번 더고요.
이거 합칠 거예요? 어, 합쳤네요. 이거 합쳤고요. 또 어떻게 할 거예요? 개.
음, 두 개, 고요.
안에 들어갔어요. 오이샤. 유. 유시네요. 나도 요 안으로 들어갔고요. 유시. 안으로 들어온 상황에서 개 나오면 잡아먹는데요. 어, 글 나왔네.
아,
글 나왔는데. 일단 이거 안에 들어올래요. 이 걸 안에 들어왔어요.
진짜 많은 거다.
어, 세 개짜리 안, 안에 들어왔어요.
먹고 싶다. 먹고 싶다.
걸 나왔어요. 걸 어떻게 할 건데요?
두 개 걸. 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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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롱.
요요요요. 호이? 오, 걸리다. 걸 나왔고, 끝나겠는데요, 아빠는요.
두 개.
끝났어요, 아빠는요.
채워야겠어.
이거 안에 들어가면 끝나네, 끝나겠는데.
백도 나와라.
어이씨. 걸 나왔다. 어, 안 되는데. 윤 나오면 잡힌다. 어. <laughs> 잡혔다. 아, 끝난 거였는데.
진짜 잡혔.
자, 두 번 하세요. 어.
두 개 걸려.
자, 두 번 더 하세요.
두 번. 음.
걸.
그거 들어오고요.
걸 들어왔어요. 한 번 더 하세요.
한 번 더 하고 싶다.
어, 잘하는데. 개. 어? 이 잠 내 지겠다. 이 판. 이 판 모른다. 니가 이기겠는데. 개.
아니에요. 아빠가 이길 수도 있어요.
개. 아니, 니가 이긴다.
두 개.
이는. 이거는 아빠 잡을 수가 없다. 니 거를. 아까 잡혀서 그렇다.
어?
개.
걔는 못 잡네.
못 잡지. 끝났네 봐. 유시다, 유.
두 개 걸려. 커플이니까 같이 가.
백도나 백도. 아, 둘 커플이었나.
<laughs>
끝났네. 니 윈. 니가 이겼대요.
이겼다, 이겼다.
춤추고 난리 났네요.
이겼다, 이겼다.
아, 아깝다.